상대적으로 가격 비교를 먼저 좀 해보셔서 적정 가격인지를 판단을 하시고, 두 번째는 아까 얘기한 대로 체크리스트대로 작성을 해본 다음에 거기에 맞다고 한다면은 그래도 최소 손해보지 않는 투자는 하지 않을까, 그리고 안정적인 공실 없는 오피스텔 운영이 가능하실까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의 최영식입니다.
네, 최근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 주택임대사업에 대한 기준을 완화해준다는 얘기가 있어서인지 저희 월세고수 채널을 통해서 오피스텔 투자에 대한 문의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네. 네네.
오피스텔 투자에 앞서서 어떠한 부분을 체크해서 보면 좋을까요?
네, 뭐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에 특히 이제 정부가 바뀌면서 그동안 오피스텔이 많이 위축이 돼 있었어요. 그 이유가 왜 그랬냐면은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를 원래 2017년도에 그 제도가 도입이 되면서 많은 혜택을 줬었거든요. 주택수에서도 빠진다든가 뭐 종부세 여러 가지 면에서 혜택이 있었는데 세금적인 면에서도 있었고요. 그런데 그 혜택이 하나씩 없어지고, 특히 가장 컸던 거는 내 기존 주택의 이 주택수의 합산 문제가 발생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매물을 다시 자기 집을 매도를 해야 된다거나 할 때 오피스텔부터 먼저 정리가 돼야 주택수를 갖다가 다시 세금을 양도세를 조정할 수 있다 보니까 오피스텔들은 사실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특히 원룸 같은 경우들, 뭐 빌라나 뭐 다세대도 마찬가지였겠지만, 그래서 오피스텔들이 가격이 많이 안 오른 면도 있었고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요즘 메리트가 있어 보이게 됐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투자에 관심을 갖는데, 이때 좀 조심해야 될 내용들을 하나를 좀 여러 가지 얘기들을 좀 해볼까 합니다. 먼저 반드시 봐야 될 거, 제가 첫 번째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오피스텔 선택 시에 상대적 비교는 필수다. 이 내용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2018년도에 오피스텔 투자들을 많이 해드렸고, 오피스텔 해제 혜택이 있을 때 당시에 많이 해드렸을 때 했던 많은 고객분들에게 비교를 했던 내용을 한번 가지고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제가 그때 이제 구로구에 있는 오피스텔 하나를 저희 고객분들 좀 몇 분 많이 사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상대적 비교가 이만큼 중요하다 그러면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당시에 분양을 할 때 김포 구래동의 300세대 오피스텔이 구래역에 7분 거리에 있는 6.4평 오피스텔이 1억 3,500에 분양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인천 영종도 운서동 쪽에 오피스텔 블럭이 있는데 그쪽에 250세대의 6.3평 오피스텔이, 원룸형 오피스텔이 1억 2,800에 분양을 할 때, 구로구에 있는 오피스텔, 저희가 사드렸던 오피스텔이 345세대에 오류동역 3번 거리에 있는 6.2평 오피스텔이 1억 3,400이 분양가였습니다.
사실 이렇게 비교 보면 그래도 서울, 인천, 김포라는 지역적 비교 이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 제가 임대료 조사를 해보고 상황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서울께 유리하지 않았나 했는데 당시에는 다 같이 분양이 다 끝났고요. 이 당시에 이렇게 분양을 할 때도 이렇게 상대적 비교를 해보면 지금은 여러분들이 답이 어느 정도, 아, 이러면 여기를 하겠다라는 생각들을 하지만 오피스텔 사실 때 대부분 어떻게 하시냐면 모델하우스 가서 그 모델하우스에 있는 유니트들에 혹해서 투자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사실은 사전에 이렇게 여러 광역적 비교를 하다 보면은 좀 말이 안 되는 가격인데 라는 부분들이 꼭 나옵니다. 그래서 아파트하고 달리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이게 시세라는 게 오픈이 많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런 면도 있는데 잘 찾아보면은 이런 오류점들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현재 시세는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때 선택이 참 중요한 게 현재 시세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김포 구래동의 오피스텔 현재 임대료를 보면은 300에 40만 원의 월세가 맞춰져 있더라고요. 현재 시세를 보니까 4년 정도가 시간이 지났으니까 입주하고 2년 차 좀 넘은 물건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시세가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300에 40만 원. 그 다음에 인천 영종도는 1000에 30만 원. 구로구에 있는 오피스텔은 1000에 70만 원까지도 임대료를 제가 확인을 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그 오피스텔이나 이런 수익형 부동산들은 임대료를 기반으로 해서 가격이 다시 재리셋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매물 시세들을 보니까 오피스텔이 타격을 가장 많이 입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서울 구로구 오피스텔도 물론 아파트 시세, 그 당시 아파트를 쓰면 훨씬 더 많이 올랐겠지만 어차피 임대사업용 물건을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원룸 오피스텔 매물 시세를 보니까 현재 1억 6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영종도는 1억, 그 다음에 김포 같은 경우는 9,500만 원, 오히려 분양가보다도 가격이 많이 떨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뭐 원룸보다 투룸 오피스텔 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임대 수익 목적에서 수익률은 원룸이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임대 수익률도 보면서 매물 가격은 떨어지지 않고 월세 어느 정도 받칠 수 있는 그런 매물들을 볼 때 이렇게 상대적 비교를 해보면은 제가 보기에는 어느 정도 합리적인 물건을 투자할 수가 있어요. 물론 지역적 비교도 중요하지만 분양이냐 아니면 기존에 있는 매물이냐 이런 것도 비교를 같이 해보시면 아마도 더 좋은 물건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임대 시세와 광역적인 비교는 꼭 먼저 해보시고 투자하셔라. 그게 첫 번째입니다.
네, 오피스텔은 광역적으로 상대적 가격 비교가 중요한 것을 알았는데요.
네네.
그렇다면 개별 물건에서도 좋은 오피스텔의 선택의 기준이 있을까요?
네, 제가 오피스텔 선택 기준은 전에 한번 예전에 저희 채널에 얘기를 언급했던 본 적이 있었는데 오늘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모든 물건에 다 기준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제가 이제 주거용 수익형 부동산 반드시 선택을 할 때, 임대사업용 부동산 선택을 할 때 제가 고르는 기준 5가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 경기, 수도권, 지하철 역세권 반경 500m 이내에 들어가 있는지 체크해라. 이게 체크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 기준으로. 서울, 경기, 수도권, 지하철 역세권 반경 500m 이내는 이건 뭐냐면 우리 도보로 가능한 거리의 오피스텔일수록 수요가 늘어납니다. 사실상 500m를 넘어가면 이제 버스를 이용한다든가 지하철을 이용을 할 때 하다 보면은 결국 그 시간적인 로스도 있지만 더 큰 거는 이 교통비까지도 우리가 월세에 들어간다고 반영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서울, 경기, 수도권, 지하철 역세권 반경 500m 이내인지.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업무용지들, 오피스텔들은 업무용지나 상업용지에 많이 들어서거든요. 웬만하면 다 해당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도보 가능한 거리인지를 체크를 첫 번째로 해보시고요. 두 번째는 수요성, 수요가 적절한지, 배후 수요가 적절한지를 따지기 위해서 인근의 대학가라든가 직장이 가까운 데 있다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배후 수요가 적절한지 여부를 판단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다 아는, 웬만한 상식으로 아는 내용일 것 같은데, 세 번째는 이건 이제 제가 고객분들께 꼭 해드리는 얘기인데, 임대료 시세를 조사를 해서 그 임대료 시세가 내가 투자한 금액 대비 은행이자 플러스 3% 이상인지, 원룸 기준이고요. 투룸 같은 경우는 실거주 수요도 있기 때문에 이 3%를 하면 맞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은행이자 플러스 2% 정도, 1에서 2% 정도 수익률 가능한지를 체크를 먼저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월세가 예를 들면 1000에 50만 원이다. 그러면은 50만 원 곱하기 10이면 600만 원이잖아요. 600만 원 나누기 5% 해가지고 계산을 해서 거기에 보증금 더해서 거기에 매매가가 과연 계산이 맞는지 체크를 해보셨으면 하는 게 5% 수익률이 나와. 이제 그러면 현재 은행 이자가 만약에 지금 현재 카카오뱅크 기준으로 한 1% 정도 이자율 정도 되거든요. 1% 플러스 3% 하면 4%잖아요. 4% 수익률 넘어갈 때만 투자를 생각을 해보셔라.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피스텔 경우에는 건물의 질을 고려해서 2010년 이후에 지은 것을 웬만하면 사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오피스텔의 건축 허가 기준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피스텔은 기본적으로 업무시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단열도 안 되고 방음도 좀 안 맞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사무실 위주로. 제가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 예전에 오피스텔들은 기억나실 거예요. 문을 열면은 이렇게 밀어서 여는 이중창도 아니고 사무실처럼 지어놓은 오피스텔들이 대부분이었잖아요. 그렇지만 최근에 2010년 이후에 지은 것들은 이제 공동주택 기준으로 건물을 짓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단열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바닥 난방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중창으로 잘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제 이런 부분들도 체크를 해 보셔야 되겠죠. 임차인이 선호하는 부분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세대수입니다. 세대수인데 보통 다세대와 연립과 비교되는 오피스텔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파트처럼 공동주택처럼 관리단위 형성이 되고 관리사무소가 있어서 이 세입자들 또 그다음에 방음이나 또 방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훨씬 유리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때 기준이 되는 게 100세대 이상이냐. 만약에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100세대는 안 되는데 땅이 커가지고 거기가 상업적이라 상권이 잘 돼서 한 4층까지 상가에다가 5층부터 오피스텔인 경우들도 꽤 있거든요. 그럴 때는 연면적이 1500평 이상이 넘어가면 그래도 관리단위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는 최소 넘어야 시세라는 형성이 된다라고 판단하셔서 지금 제가 얘기한 5가지 기준 중에서 OX 체크하셔가지고 최소한 O가 5개 중에 4개 이상은 맞춰졌을 때 투자를 하시는 게 그래도 손해보지 않는 투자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 기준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씩 오피스텔 투자에 적용을 하신다고 한다면은 상대적으로 가격 비교를 먼저 좀 해보셔서 적정 가격인지를 판단을 하시고, 두 번째는 아까 얘기한 대로 체크리스트대로 작성을 해본 다음에 거기에 맞다고 한다면은 그래도 최소 손해보지 않는 투자는 하지 않을까, 그리고 안정적인 공실 없는 오피스텔 운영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강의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